네.
영상 찍는다. 네가 보기엔 내 차가 여기 줄줄이 사탕 다 서 있잖아.
응.
말이 된다고 생각하니?
네. 말이 되니까 말을 하는 거겠죠. <laughs>
그러니까 내 말은 왜 직원을 안 두고 이렇게 가만히 있냐 이거지.
직원을 구하면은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. <laughs>
그것도 일리가 있어. 그럼 내가 이거를 굴리고 직원 들고 회전하려면 누가 필요해 내가?
도와줄 사람. <laughs>
그지? 네가 커서 도와줄래? 민준이가 자라서 와가지고 이거를 맡을래? 나는 기, 기력이 이제 다 돼가지고 이제 노는 맛을 아는 거잖아.
음,
석 달 동안 어?
네.
삼천만 원을 뿌려가면서 놀아본 거 아니야. 이제 노는 맛을 안 거지. 그래도 일에 중독되어 있던 나를 누가 풀어나게 풀어줬어.
엄마?
그지? 전 이제 이혼했으니까 그 고맙게도 어? 일에 또 중독돼서 또 카센터 하나 또 인수하려고 그랬다가 또 속을 뒤집어 놔가지고 고맙게도 카이트를 배우게 만들어줬고, 이제 카이트 이제 풍상을 탄다. 바람 불면 바람 부는 쪽으로 타고 갈 수 있다. 옛날에는 바람 불면 등지고서는 왔다 갔다 타고 백 미터 왔다 갔다 하다 오백 미터에서 그 큰 년을 끌고 올라와야 돼, 걸어서. 내, 내 다리 만져봤지? 딱딱하지? 그게 그거 덕분이야.
네, 몰라요.
용서가 안 되는데, 근데 이제 지금 이 차들은 잔뜩 서져 있고, 이걸 어떻게 해? 이걸 다 없애면은 다 억울하게 소, 이 천오백씩 버는 한 달에 버는 이거를 버릴 수가 없는 거야. 그렇다고 혼자서 하기는 벅찬 거고, 주식기사는 둬서 걔네들이 처리하고 못 처리하는 것만 내가 뒤치다꺼리 하고 있나 앉아 있는 거지. 기가 막힐 노릇이지. 네가 오 년, 지금 열한 살, 오 년이 후면 오토바이를 따올 수 있다. 세발 자전거 오토바이를 딸 수, 사줄게 내가 전기로. 시동 하나씩 걸면은 네가 돈을 이만 원씩 버는 거야. 어때?
<laughs>
돈이 궁한 모습을 안, 예, 원하는 대로 너 뭘 해주니까는 돈, 돈이 필요를 못 느끼는데, 돈 필요를 느끼게 해줘야 이 말이 씨앗이 먹힐라나?
아니,
또 얘기하라 했잖아. 소원 빌어봐. 지금 영상 찍을 때 이 영상 앞에서 내가 어, 코로나 주사 맞춰주, 맞아주면 이, 이 말대로 그대로 영상에다가 이 증거물이야.
지금요?
모든 소원 들어준다니까. 얘기해봐. 영상 찍고 있는 거야 지금.
소원이 없다니깐요.
만들어 그럼.
어, 어, 만들 수 없어요.
너의 소원이 없다 이거지?
네.
안 아플 때의 고마움을 그럼 느껴. 지금 안 아플 때 등 따뜻하고 배 따뜻할 때의 고마움을 느끼라고. 지금 타이어 하러 가야 돼.
네?
구경하러 갈래? 여기 있다가 갈래?
구경하다 갈래요. <laughs> 네.
타이어? 그려?
아빠가 태워다 주면 돼.
그려.
걸어가는 것보다 태워서 가는 게 더
응, 챙겨 그럼. 이제 꺼봐. 이제 끄는 거 가르쳐 줬으니까.
내 거예요?
응. 그래. 저 핸드폰 충전하는 거 꺼져 있는가 확인하고 꺼졌고. 그럼 된 거야. 그쪽 창문은 닫았고 이쪽도.
근데.